입 벌린 간격을 이렇게 원하는 데서 3초간 세팅이 가능합니다. 내가 자르려는 모재에 가장 적합한 입 벌림으로 세팅을 하고 작업을 하면은 연속 작업이 많으신 분들은 자르는 속도가 가장 이상적인 속도로 자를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날의 경우도 서스 날로 나왔기 때문에 일반 나무뿐만 아니라 얇은 철까지도 충분히 잘라낼 수 있는 고강도 재질의 날로 나왔습니다. 굳이 사다리가 필요 없어도 이렇게.